오늘은 서울에서 야경이 좋은 곳을 알아볼 건데요. 지금 한강입니다. 집에서 가까워 자주 한강변에 나오고 있어요. 다른 나라에 많이 가봤지만 밤에 이렇게 혼자 강변을 돌아다닐 수 있는 나라는 한국밖에 없어요. 강가에는 다 노숙자들이 어슬렁거리고 치안 좋다는 일본, 싱가폴로 안심 못하죠. 그래서 외국인들이 다들 놀랍니다. 서울에서 야경이 가장 좋은 곳은 지금 보시는 한강입니다. 이건 어떤 매체에서 조사한 일 위입니다. 사람에 따라 세빛 둥둥섬이 좋다, 반포대교가 좋다 개인차가 있지만 한강은 동일합니다. 역세권, 숲세권 다 좋지만 역시 강세권이 최고죠. 한강변이 전국에서 평균 아파트값이 제일 높으니까요. 야경이란 결국 조명의 아름다움인데 한강에는 서른 개의 다리가 있고 조명이 다르므로 외국의 강과 비교할 수 없죠. 두 번째 야경 명소는 종로구 낙산공원입니다. 혜화역 이 번 출구에서 산동네로 올라가시면 예쁘게 잘 조성된 성곽공원이 나옵니다. 구경하시다 내려오시면 사람들이 바글바글한 대학로죠. 카페와 주점도 많고 연극도 볼 수 있고요. 여기는 접근성이 아주 좋으므로 혹시 외국 지인들을 안내하시면 호평을 받을 수 있는 곳입니다. 나라 수도에 이런 성곽 공원이 있는 곳은 없습니다. 밤에 가셔야 조명도 멋지고 view가 정말 끝내줍니다. 세 번째는 서울 중구의 동대문 디지털 플라자입니다. 우리나라 전체 건물을 통틀어 조명이 가장 예쁜 곳입니다. 과거에 동대문 야구장이었던 곳이죠. 예전에 여기를 건설할 때 엄청 반대가 많았던 곳인데 지금은 한류 관광명소로 해외에도 유명합니다. 밤에 오셔서 야경과 아름다움을 감상할 수 있으며 야간에 동대문 옷가게들이 문을 여니 구경도 하시고 주변에 먹자 골목과 냉면집, 족발집이 즐비합니다. 네 번째는 서울역 바로 앞에 있는 서울로 칠공일칠 서울고가입니다. 서울고가는 차 타고 무수히 건너던 곳인데요. 이제는 공원이 되어 많은 사람들이 찾는 한류 명소가 됐습니다. 남대문 시장 구경하고 바로 내려오면 서울고가 공원입니다. 밤에 가셔야 멋져요. 서울고가는 접근성이 가장 좋아서 혜연역이나 서울역에서 바로 갈 수 있으며 야경 촬영 명소입니다. 마지막으로 요즘 가장 핫한 카페촌이죠. 이태원 해방촌의 옥상, 즉 루프탑 카페들의 야경 강추합니다. 서민주택의 옥상을 개조해서 이렇게 멋진 카페들을 만든 한국인의 사업 수완과 미적 감각에 감탄을 보냅니다. 이태원은 최근 홍대 앞을 누르고 한국 최고의 hot place가 됐지요. 이태원 구경하시고 달동네 비탈길을 오르시면 해방촌입니다. 차 한잔 마시면서 야경을 감상하는 젊은이들의 성지입니다. 또 뵙죠.